집에 손님이 방문했을 때 집에 있는 와이파이의 비밀번호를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집에 있는 와이파이는 처음에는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연결했지만 집에 들어오면 항상 자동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확인해서 알려줘도 되지만 비밀번호를 모르더라도 내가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다면 상대방도 와이파이에 연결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연결되어 있는 와이파이의 큐알코드를 상대방에게 보여주고 상대방이 이 큐알코드를 스캔할 수 있다면 비밀번호 입력 없이 와이파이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현재 스마트폰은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는 스마트폰입니다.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는 스마트폰에서 먼저 시작합니다. 화면 상단에 손가락을 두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줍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표시됩니다. 여기에 여러 아이콘들이 표시되는데 와이파이 아이콘을 찾아봅니다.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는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지금처럼 파랗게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이콘 위에 손가락을 두고 길게 꾹 눌러줍니다. 와이파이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현재 네트워크에는 연결되어 있는 와이파이가 표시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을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은 내용이 표시됩니다. 화면 왼쪽 하단으로 이동하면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이 큐알코드가 표시됩니다. 화면에 표시된 큐알코드는 지금 연결되어 있는 와이파이의 큐알코드입니다. 이렇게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는 스마트폰에서 연결된 와이파이의 큐알코드를 지금처럼 화면에 표시합니다. 이 상태에서 와이파이에 연결하고 싶은 스마트폰에서 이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와이파이에 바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왼쪽 하단에 있는 이미지로 저장을 터치하게 되면 위에 있는 큐알코드 이미지를 파일로 저장하게 됩니다. 나중에 저장한 파일을 출력해서 벽에 붙여놓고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 가정집에서 출력해서 활용할 수도 있지만 음식점이나 기타 시설에서 출력해서 활용한다면 와이파이에 연결할 때 좀 더 빠르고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공유를 터치하게 되면 카카오톡 등으로 위에 있는 큐알코드 이미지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큐알코드를 스캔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카메라 앱을 이용해도 되고 빠른 설정 메뉴를 이용해도 됩니다. 큐알코드를 스캔하는 입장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큐알코드를 스캔해 보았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큐알코드를 스캔하자마자 와이파이에 바로 연결시켰고 어떤 경우는 큐알코드를 스캔하게 되면 와이파이의 비밀번호가 확인되었습니다. 와이파이에 연결하는 입장에서는 와이파이의 큐알코드를 스캔했을 때 비밀번호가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연결만 잘 된다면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와이파이의 큐알코드를 보여주는 입장에서는 와이파이의 비밀번호가 노출되는 것이 부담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와이파이의 비밀번호를 만들 때 본인이 사용하는 통장 비밀번호로 구성해서 만들었거나 또는 자주 사용하는 비밀번호로 구성해서 만들었다면 와이파이의 큐알코드를 보여주게 되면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와이파이의 큐알코드를 보여주는 입장에서는 큐알코드를 스캔하는 사람이 와이파이의 비밀번호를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음식점이나 카페, 시설 같은 곳은 보통은 와이파이의 비밀번호를 오픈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와이파이의 비밀번호가 노출된다고 하더라도 부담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각자의 입장에서 와이파이 큐알코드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와이파이를 연결할 때 비밀번호가 걸려있는 와이파이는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연결하게 됩니다. 친구 집에 놀러 갔거나 시설에 방문했을 때 와이파이의 비밀번호를 물어보면 비밀번호 대신 큐알코드를 보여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식점이나 가게를 방문했을 때도 와이파이의 비밀번호와 함께 큐알코드가 비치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와이파이에 연결하는 입장에서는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와이파이에 연결할 수도 있고 큐알코드를 스캔할 줄만 안다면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편리하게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와이파이 큐알코드를 스캔할 때 카메라 앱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내가 방문한 곳에 와이파이에 연결할 수 있는 큐알코드가 준비되어 있다고 가정합니다. 이 상태에서 내가 이 큐알코드를 스캔해야 하기 때문에 내 스마트폰에서 카메라 앱을 찾아봅니다. 카메라를 터치합니다. 카메라 화면이 열립니다. 화면에 여러 메뉴들이 표시되는데 메뉴 중에서 톱니바퀴 모양을 찾아 터치합니다. 카메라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메뉴 중에서 큐알코드 스캔 메뉴를 찾아봅니다. 큐알코드 스캔 오른쪽을 보면 비활성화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해서 활성화로 바꿔줍니다.
큐알코드 스캔 기능이 활성화로 변경되었습니다. 카메라에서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설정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전 화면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화면 왼쪽 상단으로 이동해서 이전 버튼을 한번 터치합니다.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와이파이에 연결하고자 하는 스마트폰에서는 카메라의 화면을 여기까지 준비합니다. 그리고 친구 집이나 음식점, 가게 등 시설을 방문했을 때 미리 준비해 놓은 큐알코드를 찾아봅니다. 와이파이에 연결하고 싶은 휴대폰도 준비가 되었고 큐알코드도 찾았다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됩니다. 와이파이에 연결하고자 하는 휴대폰을 큐알코드에 비추고 있으면 화면 하단으로 지금처럼 표시됩니다. 이렇게 표시되고 있을 때 와이파이에 연결하기 위해서 여기를 터치합니다. 와이파이 화면으로 이동하고 현재 네트워크 항목 바로 아래쪽에 연결된 와이파이의 아이디가 표시되고 연결됨이라고 표시됩니다. 와이파이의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연결된 와이파이는 왼쪽을 보면 자물쇠가 있는 것이 확인됩니다. 이 와이파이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원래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큐알코드를 비춰서 연결하게 되면 비밀번호가 있는 와이파이이더라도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와이파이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의 빠른 설정 메뉴를 이용해서 와이파이 큐알코드를 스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내가 방문한 곳에 와이파이에 연결할 수 있는 큐알코드가 준비되어 있다고 가정합니다. 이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와이파이에 연결하고자 하는 스마트폰을 준비합니다. 스마트폰 상단에 손가락 두 개를 두고 아래로 내려줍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표시됩니다. 메뉴 중에서 큐알코드 스캔 메뉴를 찾아봅니다. 큐알코드 스캔 메뉴가 바로 표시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래쪽을 보면 점들이 표시되어 있는데 이 점들의 개수는 현재 이런 페이지의 개수입니다. 큐알코드 스캔 메뉴가 바로 보이지 않으면 화면 오른쪽에 손가락을 두고 왼쪽으로 밀어보면서 페이지를 이동해서 큐알코드 스캔 메뉴를 찾아줍니다. 큐알코드 스캔 아이콘을 찾았으면 여기를 터치합니다. 카메라 화면이 열립니다. 와이파이에 연결하고자 하는 스마트폰에서는 카메라의 화면을 여기까지 준비합니다. 그리고 친구 집이나 음식점, 가게 등 시설을 방문했을 때 미리 준비해 놓은 큐알코드를 찾아봅니다.
와이파이에 연결하고 싶은 휴대폰도 준비가 되었고 큐알코드도 찾았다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됩니다. 와이파이에 연결하고자 하는 휴대폰을 큐알코드에 비추고 있으면 화면 하단으로 지금처럼 표시됩니다. 이렇게 표시되고 있을 때 와이파이에 연결하기 위해서 여기를 터치합니다. 와이파이 화면으로 이동하고 현재 네트워크 항목 바로 아래쪽에 연결된 와이파이의 아이디가 표시되고 연결됨이라고 표시됩니다. 와이파이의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연결된 와이파이는 왼쪽을 보면 자물쇠가 있는 것이 확인됩니다. 이 와이파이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원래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큐알코드를 비춰서 연결하게 되면 비밀번호가 있는 와이파이이더라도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와이파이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